안녕하세요, 관리쟁입니다. 오늘부터는 문별님 다이어트를 해볼 거예요. 제가 박신혜님 다이어트 하면서 아이유님 다이어트 편집을 했는데 고구마가 <laughs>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대충 생각해뒀던 다이어트 중에 가장 고구마를 많이 먹을 수 있는 문별님 다이어트로 선택했습니다. 사실 고구마도 고구마지만 시리얼이 너무 먹어보고 싶어요. <laughs> 문별님 다이어트 식단은요, 아침에는 고구마랑 우유, 아니면 두유도 드셨더라고요. 점심에는 고구마랑 시리얼, 이거를 우유에 타 드셨더라고요. 그리고 저녁에는 여전히 고구마랑 삶은 달걀. 식단이 삶은 달걀을 뭐 점심에 드실 때도 있고 저녁에 드실 때도 있고 그랬나봐요. 고구마도 뭐 한 개 드실 때도 있고 두 개 드실 때도 있고 그런 것 같아서 저는 아침에 고구마 하나, 우유 한 잔 또는 두유 한 잔, 점심에는 고구마 하나, 그 다음에 시리얼을 아몬드 브리즈에 타 먹으려고요. 최대한 칼로리 낮춰보려고. 다음 저녁에는 고구마 하나에 삶은 달걀 하나, 이렇게 삼 일 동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음... 고구마! 이 정도 중간 사이즈로 먹어야겠어요. 바로 먹을 거는 껍질을 깎고 점심 저녁에 먹을 거는 안 깠어요. 아침입니다. 너무 먹고 싶었던 고구마. 에어프라이기로 계속 구워보려고요. 음, 너무 먹고 싶었어요, 고구마. 음? 오븐보다 더 안 촉촉했던 것 같아서 에어프라이기로 한 건데 얘도 안에 되게 촉촉하네요. 두 개를 에어프라이랑 오븐이랑 각각 한번 돌려봐야겠어요. 아, 이 달달한 맛이 얼마나 그리웠던지. 에. 음, 오븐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사실 빵도 그렇고 다 오븐이 더 맛있긴 했어요. 브라운 라이스 소울. 오늘 프로틴 초코부터 먹어보려고요. 단백질 십팔 그램.
총 백사십 칼로리. 여기 표시선까지 우유 또는 어, 안에 스푼이 들어있네요. 물을 넣으면 되는데, 오, 스푼이 들어있어요. 요렇게, 어? 초코볼도 들어있는 것 같은데? 오, 초코. 음, 완전 초콜릿인데? unsweet를 타겠습니다. 부담 없는 삼십오 칼로리. 백구십? 넣으면 될 것 같아요. 끼어, 끼어. 어? 죽인데? 아, 어, 맛있을 것 같아요. 뭐지? 단백질 쉐이크 먹는 맛인데? 단백질 쉐이크에 든 귀리 플레이크 씹어 먹는 맛인데? 뭐지? 왜 별로 안 달지? 그냥 귀리 많이 든 한통속, 아, 한통속 쉐이크보다 맛이 없는데요? 베리랑 고구마가 하나도 기대가 안 되는 맛인데요? 음, 시원하다. <laughs> 요거는, 오, 진짜 노랗죠? 근데 껍질에 묻은 게 너무 아까워요. 음, 장난 아니죠. 못 잡나? 아, 그냥 껍질도 먹고 싶네. 껍질 먹어도 안 죽죠? 아, 이거 어떻게 먹지? 자, 먹어볼까? 아, 고구마가 어찌나 먹고 싶었던지. 근데 확실히 아침에 고구마랑 우유 먹었는데 포만감이 배가 안 고팠어요. 와, 진짜 꿀고구마. 나 진짜 군고구마만 먹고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에 치즈 올려서 데워 먹으면 진짜 맛있는데. 치즈는 살, 치즈 단백질 아닌가? 이제 물을 끓인 상태에서 해봐야겠어요. 그리고 이거는 아침에 사십 분 돌린 건데 나머지 사십 분, 나머지 삼십 분 정도를 껍질을 깐 상태로 돌리겠습니다. 지금 그나마 껍질이 잘 벗겨지는 상태이기 때문에.
넣고 구 분 묻혀둘게요. 그리고 찬물을 받아놓겠습니다. 끝났습니다. 차가운 물에 아유, 일 분 동안 식히겠습니다. 일 분이 지났는데 이제 잘 까질까요? 아직 따뜻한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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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잘 까진다. 너무 별로 안 담가둬서 잘 안 까졌나봐요. 오, 신기하다. 이렇게 잘 까질 줄 몰랐네. <laughs> 음, 정말. 과연 얘는 어떻게 익었을지 이따가 보겠습니다. 저녁 시간. 아침에 만든 그때는 껍질 익는 고구마를 깠어요. 얘 너무 궁금해요. 과연? 와우. 잘 된 거 아닌가? 맛은 계란맛, 아무 싱거운 계란맛. 잘 된 거 아니에요? 내일은 팔 분 삼십 초 정도 해봐야겠어요. 음? 엄청 맛있는데? <coughs> 꿀이 막 튀어나왔어요. 아, 완전 설탕이구나. 설탕이 맺혔어요. 이런데. 와우! 대박. 맛있겠죠? 와, 이거네. 먹기도 편하고 맛있고 나날이 발전하는 나의 고구마 굽기 스킬. 완전 달고나 맛. 음, 고구마 무스 미쳤다리. 꼭 해드세요, 꼭. 진짜 맛있어요. 완전. 고구마가 뻑뻑할 땐 촉촉한 계란. 음. 아, 이것도 세 시간쯤 지나니까 비타민 마그네슘 배가 고프네요. 그러게 배 안 고픈 다이어트가 어딨겠어요. 배고파요. 오메가 비타민. 얘는 바닥에 다 가라앉아 있어요.
아침에 먹을 고구마가 너무 작은 것 같아서 오븐에 하나, 그리고 에어프라이기에 하나, 둘 다 같이 해서 아침에 두 개 먹어볼게요. 아침 먹을게요. 얘는 에어프라이기에서 사십 분, 얘는 오븐에서 사십 분 구웠어요. 근데 에어프라이기가 확실히 끝이 딱딱해요. 얘는 조금, 얘는 약간 말랑말랑하고 안이 비어있을 것 같은 느낌이고. 에어프라이기. 음. 오븐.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오븐. 얘가 더 두꺼워서 그럴 수도 있고. 끝만 살펴볼까요? 에어프라이기가 더 많이 탔어요. 그쵸? 에어프라이기가 더 바삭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근데 확실히 진짜 그렇다는 걸 입증했어요. 음, 바삭하고 쫀득하고 부드러워요. 에어프라이기는 너무 쫀득하다 라고 생각하실 분도 있을 것 같은데 저는 이게 더 좋아요. 과자 같고 음. 식감이 너무 좋아요. 승리! 맛있는 건 아껴 먹어야지. <laughs> 카라멜 같아요. 달고나 맛도 더 많이 나요. 고구마는 무조건 에어프라이기가 낫겠어요. 결론! 탕탕탕! 점심시간입니다. 오늘은 브라운 라이스 소울 베리맛 먹어볼게요. 백삼십사 칼로리. 오, 귀엽게 생겼어요. 어? 숟가락이 달라요. 플라스틱 숟가락이었어. 큐큐큐큐. 시간이 얼마 없어가지고. 근데 완전 무슨 지글지글 고기 익는 붕어빵 같다. 고기 익는 소리가 들렸어요. 음! 초코보다 나은 것 같아요. 베리 맛은 안 나고 그냥 조금 달고 약간 시리얼바 이런. 음! 전에 먹었던 그 콘프로스트 바 딱 그 맛 나요. 음, 초코보다는 베리가 맛있다. 이것도 맛없으면 그냥 내일 스페셜 K 사 먹으려고 그랬거든요. 꿀 보세요, 꿀. 꿀, 설탕이 결정이, 결정이 맺혔어요. 대박. 어. 대박 맛있겠죠? 음. 와, 꿀들이 완전 맺혔어요. 아, 뜨거. 완전 황금고구마. 음, 대박이요. 이런 건 또 안이 너무 촉촉하고 그렇다고 또 너무 길쭉한 친구들은 안이 너무 먹을 게 없고 시리얼의 그런 맛을 기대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저녁 다시 시도해봤어요. 키티. 두근두근두근두근. 어? 아, 너무 작아가지고. 그래도 귀엽다. <laughs> 아, 귀여워. 이번에는 팔 분 삼십 초로 삶아봤어요. 어제보다 삼십 초 덜, 덜 삶아봤어요. 과연 반숙이 어떻게 됐을지. 미안해. 흐. 짠! 팔 분 삼십 초가 더 감동란 같기도 하고. 그쵸? 팔 분 삼십 초가 감동란 사이즈인 것 같죠? 너무 맛있겠죠? 이번 오븐에 구웠어요. 꿀 잘잘. 고추인가? 근데 이게 구십, 구십 그램밖에 안 해요. 음, 크림 브륄레 같다. 크림 브륄레. 음. 그 뜯겨 나간 부분에 진짜 꿀 잘잘 흐르죠? 여기 여기. 아, 뜨거, 뜨거. 고구마 맛을 너무 많이 알아버렸어. 올겨울에. 맛있겠죠? 잼 같아요. 근데 싱거워요. 물에 소금을 많이 넣고 끓여도 간이 되지 않는다는 건 감동란은 소금을 진짜 완전 바닷물에 끓이나 봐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유 말고 두유 그리고 고구마를 원래 이백 도에 사십 분 구웠는데 이제 백 도로 한 시간, 그리고 이따 점심에 또 한 시간 더 돌려서 더 낮은 온도로 더 오랫동안 익혀서 먹어볼 거예요. 어? 별로 안 익는다. 맙소사. 그래도 그냥 먹을게요. 시간이 없으니까. 고구마가 이상한 건가? 썩은 것 같은데? <laughs> 이제 그냥 고구마는 못 먹겠어요. 너무 맛있게 먹, 먹는 방법을 알아가지고. 음, 두유도 맛있어요. 이렇게는 하지 않는 걸로. 대박적인 일이 일어났어요. 에어프라이기 구멍 사이로 꿀이 징그럽죠? 버섯이 됐어요. 허. 탄맛. 그, 그 백 도로 오래 하면 전기세 낭비인 것 같아서 <laughs> 백팔십 도로 한 시간 돌렸더니 이렇게 됐어요. 오늘은 자색 고구마 맛 백삼십오 칼로리입니다. 나트륨은 확실히 줄어들었는데 단백질이 삼 그램밖에 없어요. 우유는 아몬드 브리즈 unsweet 백오십만 탔어요. 얘가 너무 그릇이 낮아가지고. 응? 고구마를 앞에 두고 이게 고구마라고? 강냉이 맛이에요. 강냉이 맛. 달기도 딱 강냉이 정도 달기? 눅눅해질수록 씹기가 힘들어요. 턱 아파요. 그릴 자국이 났어요. 물고기 같다. 어, 징그러워. 물고기 같아. <laughs> 음, 탄수화물은 역시 눌게 해서 먹어야 맛있어요. 음, 닭다리 뜯듯이. 꿀고구마. 저녁 시간이에요. 짜잔, 뭘까요? <laughs> 띠용. 이게 좀 더 작아가지고 여기 한번 넣어봤어요. 아, 와플 아니야, 와플? <laughs> 이렇게 됐어요. 또 여기 너무 작았나봐요. 너무 귀엽죠? 호빵맨. 앞뒤로 호빵맨. 이렇게. 와플이 껍데기부터 먹어야 되잖아요. 어, 왜 이렇게 달아? <laughs> 설탕 넣었나? 왜 이렇게 달아? <laughs> 아, 샌드위치 같아요. 마카롱 같아요. 음, 너무 귀여워. 호빵맨은 이렇게 먹는 건데, 어, 너무 많이 베어먹었다.
반수. 계란 삶기 도사됐어요. 그쵸? 완전 잘 삶죠? 계란 마카롱. 호빵맨 계란 마카롱. 음, 맛있다. <laughs> 와우. 후. 마지막 식사구나. 문별님 다이어트 마지막 식사. 껍질째 먹으면 인삼 씹는 맛이 나면서 탄맛이 많이 나가지고 맛있어요. 진짜 신기방기하죠. 더러워. 안녕하세요, 관리쟁입니다. 가수 문별님 다이어트가 끝이 났어요. 가수 문별님 다이어트 하루 평균 섭취 칼로리는 육백육십 칼로리 정도 되더라고요. 그런데 아직도 제가 군고구마 칼로리를 제대로 계산하고 있는지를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몸무게는 삼 일 동안 마이너스 영 점 이 킬로그램 감량하였습니다. 오늘 아침에 충격이었어요. 제가 영상 찍는 거 외에 진짜 안 먹거든요? 절대 안 먹어요. 그런데 영 점 일오 킬로그램을 득템해서 화장실은 삼 일 동안 내내 다 갔고요. 식비는 만 칠천 원 정도 들었어요. 음, 지금까지 일곱 개 다이어트 중에서는 중간 정도 되는 다이어트고요. 장점으로는 고구마가 포만감이 확실히 오래가요. 한 세 시간? <laughs> 이전에 최소는 무조건 한 시간. 그리고 고구마가 너무 맛있고요. 맛있는 게 장점이죠. 화장실을 잘 가는 거. 그런데 단점으로는 확실히 가스가 많이 차더라고요. 고구마 한 개씩 먹을 때는 그렇게 못 느꼈어요. 이전에 다이어트 할 때. 그런데 하루에 고구마 세 개씩 먹으니까 확실히 가스가 많이 차고, 계란을 먹으면 잠시 동안은 확실히 계란 비린내가 올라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원래 전효선, 전효성님 다이어트나 소유님 다이어트를 바로 하려고 했는데, 아, 계란을 바로 또 못 먹을 것 같아서 이번에는 손연재님 다이어트를 해보려고요. 자, 그럼 제 전후 사진과 눈바디 보러 가실게요. 안녕.